빨리 들어와.
늦을 때마다 1death.
어?
어허.
아, 근데 그거는 걱정할 필요 없어. 우리 버스 기사님이. <laughs>
어.
아, 그만 좀 해라, 다현아.
버스 기사님 믿고 있겠다고 부릉부릉.
어, 부담스러워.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내가 부담스럽게 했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 괜찮아. 나중에 저렇게 말해놓고 딱 위에 20kill 되어 있을 거야.
한 7라운드 정도 에이스 띄우고.
이미 상대 서렌 나온다.
어, 무수한 악수 요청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인기 많네.
가자!
쉬운 맵 걸려라, 쉬운 맵 테이블.
가자, 양악 가자! 자, 이제 실력 검증 갑니다.
하지 말라고, 진짜.
바로 이제 오피님 바로 이제.
아, 나 내가 더 부담스러워. 나 너무 부담스러워.
실력 보검이야? <laughs>
아니, 뚜따가 어?
아,
버스 기사라고 이미 동네방네 소문을 내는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버스 기사. 나 버스 기사.
와, 버스 기사.
판인 거, 첫 판인 거, 첫 판인 거 감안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뚜따님 버스 기사.
실버씨 우리 뒤에서 응애만 하고 있으면 되는 거 맞지?
어, 맞아, 맞아.
오케이, 응애. <laughs> 오케이, 응애.
어, 맞아, 맞아.
응애 해줘 하면 되는 거 맞지?
응애, 응애. 저 발소리 안 줄이고 다니겠습니다.
응애 해줘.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이 정도는 핸디캡 줘야지.
나 도망갈래, 진짜. 아, 내가 어쩌자고 같이 하자고 했지.
어, 전 발소리 줄이는 거 모릅니다. <laughs>
시프트, 시프트.
그건 좀.
어?
오! 죽었어, 이미.
괜찮아, 괜찮아.
와, 두 명.
한 명 죽었어요.
내가 고수네요.
왼쪽 사이트, 오른쪽에 Z.
나이스,
오!
나이스.
야, 폭탄에 맞아 죽었다.
Z까지.
아니, 근데 저거 한 번 더 터지네.
오,
뭐야, 뒤돌았다.
그래서 뒤돌았어.
오, 착.
쇼티. 어, 레이나 오른쪽.
역시 뚜따.
아, 까비.
아!
와.
에이스 할 수 있었는데.
야, 뚜따 3kill이다.
아니, 에이스는 아니네.
뚜따 3kill이다. 뚜따 3kill이다.
와.
와, 뚜따 버스 간다.
어, 쩐다.
보세요? 저 아세요? 아, 나 심장이 벌렁거려. 아, 나 진짜 무서워, 뒤진.
그 발로란트 10고수 두두다다님 아닌가요?
아, 진짜 하지 말라고.
뒤돌았다, 한 명.
오케이.
Main, main, A main. Shotgun이니까 가지마. A main shotgun이야, 가지마.
아, 까비.
혹시, 아! 에.
에.
Nice.
오.
Heaven, heaven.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우리는 설이라서 괜찮다.
네네.
내려갔다.
천천히 해야 된다.
야, 조용히 하면 돼.
오, 나이스!
오, 역시 버스 기사.
우리, 아니야, 아니야.
버스 기사 벌써 3kill이라고.
아니야, 나 버스 기사 나야. 버스 기사 나.
야, 지금 오랩 두 명이서 지금 0kill 뭐냐고. <laughs>
아, 미안.
뭐, wall shot 당했네, 나는. 그냥.
여기 차고에 하나.
아! 뒤에, 뒤에, 뒤치기, 뒤치기. 우리 쪽에, 우리 쪽에, 저 파이크 쪽에.
학고에서 한 명.
나이스.
총 들어, 총 들어, 총 들어, 총 들어, 총 들어.
윈도우 한 명, window.
총을 들어.
Window, window.
총을 들어.
어, 제발.
총을 들어. <laughs> 내 한 발도 못 맞은 것 같은데. 아,
와,
아이고.
까비.
왔네.
연막 깔았고요.
나이스.
레이나 있어요. 레이나 있어요.
오른쪽 차고 쪽.
아야.
다음 누구야? 세이지? 설?
잠깐만.
뒤치.
레이나 있어요. 레이나 있고.
롱 한 명, 롱 한 명, 뒤치. 롱.
메인, 메인.
섬광! 까비!
얘네 무조건 한 명이 더
레이나 어딨어?
레이나
오네.
입구 쪽에, 입구 쪽에.
잡았어, 잡았어. 레이나 잡았어.
아, 잡았대.
아, 까비.
한 명 더, 한 명 더 메인.
한 명 더. 아, 까비.
메인, 메인.
입구 쪽에. 한 명, 한 명.
왔다. 까비.
와, 총차임.
아, 이거 총이. 아, 그거 위로 보고 써. 그거 할 때. 맞아?
우리 또 뒤치 오는 거 조심.
뭐야, 이게 맞았네.
아, 헤븐, 헤븐.
아, 이거 뭐야. 와.
아씨, 더럽게 잘 쏘네.
아,
아, 뭐야.
다 죽였는데?
미안, 헤븐.
와, 다 틀렸어. <laughs>
한 명한테 빵 터졌네, 헤븐에.
한 명한테 네 명 다 죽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무적이야? <laughs>
레이나 쇼.
와.
와우.
나이스.
예? 어디?
공.
너 궁 써보자.
궁 떨어진, 아, 궁은 아니구나.
뒤치 한 명 컷.
아이고. 레이저 필, 레이저 142.
조졌다.
섬광탄 던졌어요.
봐줘요.
봐주는 중, 봐주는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장전 걔 왜 했지?
나이스.
나이스. 아, 장전 안 했으면 <laughs> 잡은 건데.
총 먹자, 총 먹자. 궁 쓰실래요? 케이오님이랑 네온님? 궁 한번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바로 쓸까?
궁 써.
썼어요.
됐어요. 갑시다. 바로 들어가.
뒤치 오는 거, 나 뒤치 오는 거 짤게, 뒤치.
바로 들어가서 그냥 죽여.
얍, 얍.
그거 에임 좀 잡아주니까 그냥 막.
메인 한 명 왔다.
나이스. 네온 궁 빠졌고.
어, 야, 뭐 섬광탄을 안 맞았네? 거기 두 명, 거기 두 명. 나이스. 뚜따가 보는데 두 명. 한 명 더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야?
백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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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사.
아, 미안. 왜 사이트가 나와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 돼.
쟤 개 잘 쏜다.
궁이 있어서 숨어 쉬셔도 돼요. 아, 이겼다, 이겼다.
쟤가 진짜 잘 쏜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다. 도망가요, 그냥.
총 아껴.
나이스. 오.
이쪽에 레이나 한 명.
아이고.
아이고.
와, 쉣. 더럽게 잘 쏘네.
돌리자. 안 되겠다.
나이스.
벽 있나?
아, 옆에 있다, 옆에 있다.
쉣, 우리 베이스 한 명.
아, 어떡하지?
오.
오, 뭐야. 개 잘해. <laughs>
왔다, 왔다. 방금 보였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오, 아.
아비.
어이구야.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자.
걸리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니야. A, A, A. 아, A 래시.
아닐, 모르겠다. 그,
파라지
나이스.
아, 나이스.
귀신이었네.
샷건 들어야지. 저 샷건 들고 여기 있을 거임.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뭐 있지? 김실버를 나가지 말라는 말.
나 여기서 shotgun 들고 있을 거임.
헤븐에서 봐야겠다 이러. 오, 이게 shotgun인가?
오빠의 컷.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여기 있다.
아, 스파이크네.
여기 A로 와야 될 듯.
재장전 중.
아, 까비.
깜짝이야.
아.
위로 올려. 에임 위로 올려.
Nice. 어케 들었어.
총 들어 제발.
총을 들고 다녀.
뭐야.
Nice.
Nice.
아이.
B에 많이.
여기 레이나, 여기 레이나.
스파이크
입구 쪽으로 나갔다.
C.
아, 뚜따 kill. 달구요. 죽였다. 레이나 컷.
나이스.
오퍼다, 오퍼.
아닌데.
오퍼다.
아니야.
죽여.
마샬이야 마샬.
마샬 마샬 마샬.
아, 마샬이네.
컷.
까비.
뭐야, 우리 뒤에 있는데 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요루 마이너스 100.
T에서 나오는 거야 사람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위로 올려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이고 까비.
아, 내 aim.
이 사람 시즈 하는데 움직이면서 쏘는데?
내 aim. <laughs>
나가진 말고.
아, 안 나가, 안 나가.
카드랍.
Nice. B, B 다운, B 다운.
앞에 있어요.
움직이지 마.
가만히 앉아서.
움직이지 마. 그렇지.
오 나이스.
한 명 더 왼쪽.
나이스 왼쪽.
와, 핑.
아,
까비,
아이고 까비.
핑.
까비. 아이고, 아. C 많아요.
괜찮아 괜찮아. 나 이거 못 살리지 이거.
뒤치하려는 거 컷했다.
아이고, 까비.
아, 이거 진짜 오지게 튀는구나.
나이스 장전하고.
왜 여기 있어 이거?
핑 찍어줄래요? 아 저기 있네.
나이스!
나이스.
오, nice. 해체.
해체.
찾아 찾아. 거기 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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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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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 거기 거기.
4번 꾹.
Good.
휴.
아.
그거 해체하고 바로 왼쪽에 오퍼레이터 그거 드시면 돼요.
통 바꿔 먹어.
네, 왼쪽에?
어, 그거 먹어 먹어.
그거 먹어요.
F F.
F.
냠.
오케이.
나이스.
네온 한 번 더 올 것 같은데 B 쪽 봐야겠다. B 쪽.
안 깨지면 못 넘어. 어, 들어왔다. Nice. 또 뒤치. 또라이 같은.
이 새끼 맨날 뒤치만 해.
아, 여기 있다. 연막 안쪽에 있을 확률 높음.
30초 남았습니다.
아, 아이씨. 다 죽으면 안 되는데.
잘 쏘긴 잘 쏘네.
한강 터뜨렸어.
Nice.
Nice.
오.
나이스.
오파 하나 더 있다. 와.
와, 맛있다.
설치.
나이스.
아, 미안. B에 한 명.
어디, 어디, 어디?
B, B, B.
네온 땄어, 네온 땄어.
왜, 아, 저쪽에, 저기. 나이스.
아, 오퍼. 아, 확인했네.
헬탄 거. 나이스.
Nice.
텔 미쳤네.
언제 살려야 될지 모르겠어.
아, 맞아?
네요.
살리다 죽으면 안 되나.
아이고, 요루 들어오나 보다. 알았지, 돌아가.
다음은 누구냐?
Nice.
나이스.
하더라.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요루 궁 썼어요.
요렇게.
Garage 안에 레이즈. 레이나, 레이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나 컷.
나이스.
안에 스파이크.
아, 미안. 40.
와, 미친. 진짜 더럽게 잘 쏘긴 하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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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히.
수비팀
네온 세다.
찌직 찌직 찌직찌직찌직 찌직찌직찌직.
네온 궁 개사기.